Landers Campground. We welcome you.
If I told you I was ready right this minute, do you think that it would turn you on?
이게 몇 도입니까?
I just feel like you need to know. If I told you I was ready right this minute, would you just run off and tell someone? I just feel like you need to know. I don't wanna feel wasting time.
와, 방 진짜 크다.
Tell me, should I go and call up a taxi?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건? 산꼭대기에서?
Backseat. Please tell me now how that all sounds. Just sleep in while I make breakfast, watch cartoons and talk about exes. And if you're happy, stick around. I just feel like this is what
사실 campground 가는 것보다 여기가 훨씬 나.
아, 그러니까 우리밖에 없었잖아.
와, 진짜 환상이야, 환상. 진짜 아무도 없어.
여기서
아무데나 똥 싸도 되고.
<laughs> 확실히 유튜버 분들이 말을 잘해.
재밌겠다.
처음으로 해본 겨울 캠핑이라 가지고 너무너무 좋았어. 그래서
정말 기분 좋으신가 봅니다. 딜리전스 여러분도 즐겁기를 바랍니다.
just run off and tell someone. I just feel like you need to know.
안녕하세요, 딜리전스 여러분. 이번에는 저희 구독자 두 분하고 캠핑을 왔습니다. 오지캠핑 환영합니다. 네. 이쪽은 저희 허당그레이스 채널에 나오시는 남편분이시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은 우리 앤하우스 TV에서 나오는 천재적인 내레이션을 하시는 그 남편분이 되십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앤디입니다.
지금 여기가 바로 Landers Campground인데요. 여기 와서 좋았던 점, 아쉬웠던 점들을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저희들이 캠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랜더스 캠프 Sequoia National Park의 한 부분을 갑니다. 지난번에 갔다 왔던 곳인데요. 제가 오늘은 특별하게 구독자 두 분하고 같이 갑니다. 구독자 두 분을 같이 가는데 지금 한 분이 오셨나 봐요. 어서 오세요. <laughs> 어이 뭐야. 안녕. 어이 뭐 이렇게 그렇게까지. 짐 좀 보여주세요.
짐이요?
내 차에 지금 다 위로 올려야 돼.
꽉 찼어요? 아,
반갑습니다. 그레이스. 허당그레이스. 우리 와이프님도 같이 가시나요?
같이 가고 싶은데 너무 위험한 곳이라 가지고 저만 가기로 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상당히 슬퍼요. <laughs>
모시고 잘 갔다 오겠습니다.
형님 잘 지켜드리세요.
허리?
<laughs> 형님, 형님.
형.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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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생각을 해가지고. 저희들 이제 캠프 출발하기 바로 직전인데요.
가서 열심히 놀고 먹고 놀고 먹고 할게요.
놀고 먹고, 놀고 먹고. 형님, 한마디.
예. 비록 우리가 이게 놀러 가는 것처럼 보여도 이게 놀러 가는 게 아니에요. 모험을 떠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출발! 출발!
엄마가 맨날 그랬어요. 그 교회 갔다가 뭐 늦어도 축도는 무조건 받고 나오라고. 따뜻하게 기도할 수 있어요.
우리 저기 공유 한번 할까?
난로 피고. 네. <laughs> 네, 우리 혁이가 운전하고 있어요. 세상에서 편한 우리. 그리고 나. 두 분들의 반응이 너무너무 생동감 있고 좋아요.
야, 이 맛에 오프로드 타는구나.
그러니까요.
오, 예.
오! <laughs> 좀 더.
야, 이거 후름라이드가 따로 없어.
이야.
왜 pave에서는 그냥 lane에 맞춰서 간다 생각밖에 안 하잖아.
아, 그쵸.
근데 여기는 decision making이 끊임없어야 돼. 그치?
맞아요.
내가 여기서 저걸 피해서 가냐, 저거를 밟고 가냐, 막 이런 걸 계속 계산하면서 운전해야 되니까.
오, 예.
얘 목소리가 혁이가 아닌데 이게 누구죠?
<laughs> 할렐루야.
<laughs> 반응이 아주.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다! 벌써 떼깡 구하고 계세요.
지금 이만큼 눈이 왔어요. 눈이.
와, 대박. 근데 우리밖에 없어.
야호. 오, 울린다.
맞아요. 그럼 여기다가 만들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여기다 fireplace 하고.
그거는 여기 앞에다 하면 어때? 여기. Fireplace 저기다 하고.
죄송하게 너무 감미로운 거 아니야? 네? 다른 노래 틀까요?
개고생.
좀 더 팔까요, 여기?
조금만.
사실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오, 조심해.
저희 도착해가지고 setup 어느 정도 하고 이제 저녁 만들어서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후 5시 반 정도 됐고요. 저희 구독자님들 정말 행복하게 만들어줄 자신 있습니다. 파이팅! 지금 마무리하는 시간인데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었는데요.
저희가 여기가 지금 한 6,000피트 정도 돼요.
네, 네.
그러면 거의 뭐 한라산 수준인데 여기 올라오는데 정말 예상치도 못하게 눈이 엄청 온 거예요.
아,
진짜 와, 죽는 줄 알았어.
그런데 차가 안 가. <laughs> 눈이 오니까 차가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체인을 껴야 되는데 처음에는 이제 체인 없이 해보자.
네.
그래서 가는데 점점 차가 낭떨어지고 <laughs> 떨어지고 있어.
예.
Oh my God. 진짜 무서웠죠.
시끄럽다.
근데 이제 마이클 형이 계속 옆으로 가는 거예요. 낭떨어지 쪽으로. 그래서 내가 뒤에 타는데 내려야 되나? 나 혼자 내리고 형 보낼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저는 이 체인을 껴보는 게 처음이라서 그리고 손도 시렵지 신발도 저 이거
그렇죠.
진짜 와, 눈 빠지고.
여름 신발이에요. 이거 신고선 하려고 그랬더니 신발 다 젖고 체인 끼는데 또 1시간 걸렸잖아요 저희.
<laughs> 네.
그거 한번 경험하면서 절대 잊지 못할 추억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맞아.
저희들이 또 그 잠깐 동안 그 힘든 거를 지나가면서 약간 전우애 같은 것도 생긴 것 같기도 하죠.
맞아, 맞아. <laughs> 생사를 같이 하는.
그죠? 네. 어저께 눈이 좀 많이 왔거든요. 올라가질 못하고 있어요. 계속 미끄러지고 다행히 그래도 snow chain을 갖고 왔다는 거 아닙니까?
뒷바퀴에다 저기 뒷바퀴에다가
하나는 뒷바퀴, 하나는 앞바퀴에다가 할 건데요. 사륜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다를
아, 상관없어서. 네. 아, 이렇게 해서
여기 바퀴에다가 잘 보이지도 않네. Nope.
설명서가 여기 있다, 있다.
이거는 뭐지?
여분인가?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뭔가 연결하는 것 같기도 하고.
When chains are placed on tire cross chain hook, 아, 타이어 위에다가 먼저 걸치고 요게 바깥으로 가고 이게 안쪽이에요.
이게 아니네.
이걸 locking 이렇게 놓고
한 바퀴 돌려서, 한 바퀴 돌려서.
거기를 lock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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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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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리.
아, 오, yes,
여기다가
아, 오케이,
yes, yes.
이렇게 locking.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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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풀어서
오, it's super easy.
됐어, 됐어.
올려버려?
네, 올려, 올려. 올려서 다 덮어버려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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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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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좀 더, 좀 더, 좀 더.
더, 더, 더. 됐어, 됐어. 뒤로 살짝만 형. 조금만.
손 빼, 손 움직여도 돼요?
조금만. 됐어, 됐어.
형 뒤에 엉덩이 나온다. 형 죽겠어.
그 안쪽을 걸기가 힘들 것 같아요.
일단 걸면은
된다, 된다, 된다.
걸렸어, 걸렸어.
오, 대박. 된다, 된다.
제일 먼 거부터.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셋, 오케이.
Nice!
예.
야!
앞바퀴는
이게 안으로 들어가면은 타이어가 터질 수 있다고.
있는 위험성이 있으니까
좀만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케이, 스탑.
편한데 뒷바퀴가 진짜 힘드네.
됐어.
됐어? 그러면은 저거.
와, 벌써 이제 서바이벌 시작하는 건가요? 완전 개잼.
개재미래.
하나, 둘, 셋. 오케이.
Nice.
오각형으로 고무를.
자, 지금 다시 싣고 이제.
아, 역시
역시 nice.
같이 고생하니까 더 좋다.
재밌네요. 물건 조심해요.
이제
자, 출발해 봅시다.
조심.
체인의 위력. 대박. 완전 잘 가. 야, 이래서 체인 하는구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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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걸어와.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갑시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허당 남편입니다. <laughs> 허당 남편인데 허당은 아니에요.
<laughs>
<laughs> 네.
네, 그러면 여기 와가지고 정말 인상 깊었다든가 정말 좋았다든가.
여기는 진짜 순간순간이 다 인상 깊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와, 우리 혁이 씨가 얘기했던 대로 그 스노우 타이어 갈아 끼는 경험. 와, 오르막길에서 막 미끄러져 내려가는 데서 진짜 힘들었지만 인상 깊었고 또
아,
그렇죠.
재밌었고.
트렁크 여는데 막 물건이 다 떨어지고 막.
우와. <laughs> 그거 막 손 시렵고 막 그거.
난리도 아니었어요, 진짜. 사실 그때 저는 그냥 집에 갈까?
예. 아, 진짜.
그러니까요.
그런 생각도 했었어.
못
진짜 못
예,
올라가면
올라가니까.
오히려 고마운 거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도.
그만 아닌가?
근데 이렇게 올라와 보니까 진짜 경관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와, 지금 이게 실화야, 이게 미쳤다 이거 진짜. 막 하늘은 파랗죠, 눈은 하얗죠, 나무는 푸르죠.
맞아요.
우리 캠프파이어, 어?
캠프파이어, 아, 끝내줬죠.
진짜 평생에 할 캠프파이어를 2박 3일 동안 다 한 것 같아요. 원 없이 진짜.
진짜 어제 오줌 안 싼 게 다행이에요.
하고
<laughs> 오줌 안 싸.
불장난했는데.
저희 하이라이트 모닥불 파티.
여기 새로운 나무꾼이 계시네요. <laughs> 이건 불을 피는 게 아니라 불을 지르는 것 같아요.
저거 이거 가능하면 다 태워버리고. 응?
형님, 불 좀 세게 태우는 거에 좀 스트레스 해소하는 것 같아.
이게 확 풀리는데?
어?
이거 풀리는 게 있는데?
아, 재밌긴 해요. 즐거워하는 얼굴 보기 좋습니다.
이야, 불장난.
불장난 정말 제대로 하시네.
얼마만에 해보는 불장난인가? 그 와중에서 특별히 기억 남는 게 있다면은 두 번째 날 아침에 닭죽.
네. 네, 심해.
아, 저.
와, 야, 이 닭죽을 먹으면서 여기 캘리포니아 맞아? 여기 LA 맞아? 눈밭에서 아침에 닭죽을 먹는데.
Cheers. Salute.
Cheers. 저희 이제 자려고요. 11시 40분이에요. 세 명이 이렇게 쫙 누웠어요. 여기 우리 형님, 그다음에 여기 혁이, 그다음에 저 DJ 타. Good night.